안녕하세요, 미스터환입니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영상 찍었네요. 너무 요즘 바빠가지고. 저희가 오늘 영상은 뭘 할 거냐면, 저희가 체크리스트가 따로 있거든요. 음, 쫙 보시면 집에서 체크도 가능할 수 있도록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있는데, 뭐 일 번은 타이어, 큐알, 드레일러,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로터, 그리고 휠, 프레임 체인 이렇게 목록이 있어요. 제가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순서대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보시면서 하나하나 따라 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공기압. 저희가 딱 오면 손님들 딱 자전거 걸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점검을 다 하는 거거든요. 첫 번째 타이어 공기압. 손으로 눌렀을 때 옆에서 눌, 세게 눌렀을 때 들어가면 공기압이 적거든요. 공기압 체크. 그리고 팁을 드리면 그냥 탈 때마다 그냥 무조건 넣으세요. 엠티비랑 로드랑 공기압이 달라요. 로드가 고압이라서 빨리 좀 빠지고요. 엠티비는 천천히 빠지고. 그래서 로드 타신 분들은 무조건 탈 때마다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엠티비랑 로드랑 차이는 있지만 엠티비는 한 삼십에서 사십, 로드는 팔십에서 한 백십, 휠이나 타이어에 따라 공기압은 다릅니다. 그리고 타이어 마모도 보시면 새 거들은 이렇게 마감하다 보면 고무가 살짝 올라와 있거든요. 이건 거의 새 거고, 차 타이어하고 체크 비슷한데 우리 뭐 동전 넣잖아요. 로드는 요런 홈이 다 달면 몇몇해지면 그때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타이어 공기압이랑 마모도 체크. 그리고 타이어가 솔직히 타이어 수명이기 때문에 한 이 년 지나면 갈라지기 시작해요. 막 일 년 만에 갈라질 수도 있고, 그러면 무조건 안전을 위해서 교체를 하시고, 큐알하고 엑셀, 큐알 레버 요게 잘 잠궈져 있는지 꼭 체크해야 됩니다. 바퀴가 빠질 수도 있으니까 레버가 세게 잠겨져 있는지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체크가 뒷드레일러, 앞드레일러 변속 세팅. 요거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집에서 이렇게 체크하면 뒷드레일러는 내가 레버를 올려서 위로 올라가는데 잘 안 올라간다 그러면 요거 배럴, 배럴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 잘 올라가고요. 요거 잘 안 떨어진다 하면 꼽히는 쪽에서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 쪽으로 돌리시면 다운이 잘 된다. 그리고 요 뒷드레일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따로 영상을 찍어놨긴 해요. 자세한 거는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앞드레일러, 앞드레일러도 똑같아요. 변속을 했을 때 좀 잘 안 올라온다 하면 육각 렌치로 안으로 넣으면 장력이 세지고요. 풀면 장력이 약해집니다. 근데 자전거마다 좀 차이는 있어요. 자, 그 다음은 브레이크. 제일 중요한 브레이크 패드. 위에서 보시면 림 버전이 있고 디스크 버전인데, 림 버전부터 말씀드리면 여기 보시면 홈이 있어요. 홈이. 요 홈 있죠. 들어가는 홈. 요게 다 홈이 안 보이면 교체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자주 풀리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짚어드릴게요. 행어 부분이 여기거든요. 요 부분 뒷드레일러 요쪽에 좀 잘 풀려요. 뒷드레일러 요쪽을 좀 잠궈 주시고요. Sprocket, sprocket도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sprocket을 앞뒤로 이렇게 흔들어 보시면 움직이면 안 되는데 풀려있으면 움직이거든요. 풀려있으면 매장 가서 빨리 쪼으시고요. 그리고 C클램프 요것도 토크값에 맞게 쪼아져 있는지 집에서 한 번 더 돌려가면서 체크. 우리가 일반적으로 스템 요 부분, 헤드셋 부분이 하는데 요, 요쪽이 엄청 많이 풀리거든요. 그래서 스템 쪽 잘 쪼아져 있는지 체크. 스템 쪽이랑 핸들바. 그리고 레버, 레버도 풀려있으면 좌우로 세게 빡 움직여 보세요. 움직이면 풀려있는 거라서 브랜드마다 잠그는 타입 위치는 다른데 여기 오 밀리미터짜리로 잠궈 주시고, 크랭크. 크랭크는 직접적으로 집에서 체크하기 힘들잖아요. 크랭크 어떻게 하냐면 arm을 잡고 앞뒤로 앞뒤로 이렇게 앞뒤로 좌우로 흔들어 보는 거예요. 만약에 유격이 있으면 빨리 샵 가셔서 고정해야 되고요. 그리고 반대쪽 arm에 잘 잠겨져 있는지 체크해 주시고, 여기 보시면 또 chainring 볼트, 여기 힘이 워낙 많이 실리기 때문에 이쪽에 chainring 볼트가 있으니까 요것도 잘 잠겨졌는지 한번 체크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페달이 많이 풀려 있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페달은 꼭 체크해 주셔야 돼요. 십오 밀리미터 렌치로 잠그든가 육각 렌치. 자, 잠그는 방향은 내가 페달을 밟는 쪽으로 잠궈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고정 볼트 거의 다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브레이크 쪽도 요 밑에 부분이 있거든요. 요쪽에 오 밀리미터 넣어서 잠가 주시고요. 자, 이러면 고정 부분은, 프레임에 있는 고정 부분은 다 됐고, 그리고 빠진 게 있는데 안장, 안장도 조금 많이 흔들리는 분도 있어요. 안장도 좌우로 이렇게 흔들어 보시고 요 밑에 렌치로 사용해서 잠그시면 이렇게 지금도 풀려 있죠. 그래서 꼭 체크해야 됩니다. 제가 한 부분은 다 자전거는 토크 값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자전거에 맞게 다 부품마다 토크 값이 다 달라요. 토크 값에 맞게 쪼아 주셔야 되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너무 가, 강하게 쪼아도 부서지고요. 너무 헐겁게 쪼아하면 흔들리고. 그래서 토크 값을 좀 지키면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체크하는 게 휠 밸런스. 자, 휠 밸런스는 그냥 바퀴를 돌려보시면 돼요. 바퀴 돌려서, 자, 림 브레이크는 요 사이를 보면 돼요. 요 사이를. 요 사이를 봤을 때 좌우로 흔들리는지 안 흔들리는지, 너무 요 정도는 괜찮거든요. 너무 많이 흔들리면 빨리 샵에 오셔서 잡아야 된다. 앞에도 똑같이 앞에도 좌우 흔들리는지 체크. 그리고 휠 부분에서 하나 더, 스포크가 풀려서요. 스포크가 뭐냐면 요게 림하고 허브 사이에 연결해주는 살대, 이거 스포크예요. 여기 풀려서 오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잡고 좌우로 이렇게 한 칸씩 한 칸씩 눌러보시는 거예요. 누르면 갑자기 훅 들어가는 게 있을 거예요. 아니면 조금 더 다른 데보다 많이 조금 들어가는 느낌이 난다 하면 스포크가 풀려 있으니까 샵에 가셔서 정비를 받으시면 돼요. 프레임은 그냥 전체적으로 자전거를 크랙이 간 부분이 없나 전체적으로 쫙 봐주시면 되는데, 특히 잘 봐주셔야 되는 게 요 시클램프 요쪽, 그러니까 힘이 많이 받는 부분, 요쪽이 좀 갈라질 수도 있거든요. 요쪽 좀 보시고, 그다음에 비비 쪽 요쪽, 그리고 헤드셋 쪽 요쪽, 힘이 많이 받는 쪽에 위주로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체인. 체인은 뭐 샵에 가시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집에 체인 체크기가 있으면 체크기로 활용해서 몇 프로 남았는지 몇 프로 남았는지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다 들어가면, 앞에 게 다 들어가면 교체예요. 반만 들어가면 또 오십 퍼센트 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는 앞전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브레이크 패드 보시면 여기 퍼센트가 있어. 퍼센트. 앞에 얼마, 뒤에 얼마. 우리는 체크를 하거든요. 어떻게 체크하냐면, 예를 들어 제가 쇠가하고 건 거를 이걸로 보기 편하게, 말로만 하면 진짜 몰라요. 그래서 눈으로 보고 딱 판단하셔야 돼요. 림 브레이크, 디스크 브레이크, 로터예요. 요거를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아까 자전거 위에서 보시면 딱 이렇게 홈이 깊어야 돼요. 근데 위에서 봤을 때 없죠? 요게 다 쓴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백 퍼센트, 요 반만큼만 남았으면 오십 퍼센트, 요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남았다고 표현하거든요. 그럼 교체. 이게를 다 달면 뭔 증상이 일어나면 안에 쇠가 있어요. 쇠. 쇠가 갈리는 거예요. 요 림 브레이크 참고하시고, 디스크 브레이크 패드. 자, 이것도 위에서 보시면, 위에 보시면 두께 완전 보이시죠? 위에서 보면 딱 이렇게 보이거든요. 잘 안 보이면 제가 나중에 보여줄 건데, 라이트로 비추어 보면 좀 잘 보여요. 나중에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백 퍼센트, 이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남은 거예요. 교체해요. 아시겠죠? 위에서 딱 보고 잎 두께 양이거든요. 이제 감으로 해야 돼. 감으로 빼서 볼 수가 없으니까 제가 그냥 재드릴게요. 새 거들은 대부분 비슷, 거의 비슷하거든요. 회사마다 다른데 삼 점 구, 삼 점 팔 정도 나와요. 판 두께가 회사마다 조금 미세 차이 나요. 한 일 점 오에서 일 점 육 가면 전체가 삼 점 팔이니까 한 패드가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로터, 로터를, 로터도 갈아야 되거든요. 이거 보시면, 자, 새 거가 한 일, 일 점 팔 정도 나오거든요. 원래 새 거들이 일 점 오 되면 교체라고 다 표기가 돼 있어요. 버니어 이거 재봉은 딱 정확한데, 새 거들은 한 이, 이에서 일 점 팔 정도 나와요. 자, 요게 재면 안 됩니다. 홈 들어간대. 왜냐면 편마모 때문에 요거 안 달 수도 있어서 안쪽 면, 그 홈 안에 일 점 사 차이 많이 나죠. 버니어가 없을 때 어떻게 하냐? 손톱으로 요렇게 긁어보는 거예요. 단 부분, 안 단 부분. 여기랑 여기는 원래 두께가 똑같아요. 긁으면 걸려요. 걸리거나 턱진, 오목하게 턱진. 이게 느껴지면 거의 대부분 느껴진다고 느꼈을 때는 거의 교체다. 교체 시기가 좀 지날 수도 있고, 자가로 이렇게 긁어서 테스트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딱 보이시죠? 아까 우리 배운 대로 위에서 보셔서 남은 양을 체크하면 됩니다. 만약에 잘 안 보인다 그러면 뭐 라이트 같은 걸로 이렇게 비추면 휴대폰 후레쉬 같은 걸로 비춰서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지금 휴대폰 후레쉬 켜서 하고 있기 때문에 잘 보이는 거예요. 자, 아까 림 버전 말고 디스크 버전 왔을 때는 axle이 들어가요. 그 axle이 두 개 바퀴를 고정하는 거거든요. 잘 잠궈져 있는지 체크하시고, 디스크 브레이크 캘리퍼 고정하는 요 양 밑에 요게 볼트 있거든요. 쪼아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서 체크리스트 열 개 중에 매일 체크해야 되는 거 뭐라고 했죠? 탈 때마다 해야 되는 거, 공기압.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판매하면서 저희가 써보면서 제일 괜찮은 거 딱 두 가지만. 이 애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요 밸브 쪽. 이 밸브 쪽이 좋아서 저는 요 브랜드, 지오 브랜드만 추천드려요. 이게 뭐냐면 세 개가 다 돼요. 세 개가. 프레스타, 던럽, 뚜껑을 빼서 뒤집어서 하면 shredder까지. 그리고 보시면 설명해 드릴게요. 구멍 작은 거는 던럽, 프레스타 다 적혀있죠. 그리고 뒤집으면 shredder.
요게 깔끔하고 밸브 세 종류, 우리 전 세계 밸브 딱 세 종류만 나오거든요. 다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이 펌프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즌 원 됐잖아요. 진짜 꼭 라이딩 때 챙겨가야 될 거, 헬멧. 헬멧을 요즘 너무 많이 안 써요. 뭐 삼, 사십 대, 오십 대는 다 헬멧 쓰는데 요즘 젊은 애들이 헬멧 안 쓰고 있습니다. 저희 샵에 오면 항상 뭐라 하는데 빨리 문화가 잡혔으면 좋겠어요. 항상 헬멧 쓰시고 구독자님들 아시겠죠? 안전. 그리고 다음에 봐요.